빨 때 질감이 되게 신기하다.
그래? 아. 아. 핸드폰 꺼내서 케이스도 끼워주시고 전원도 켜주세요. 아, 유심 먼저 바꿔야 되나? 그죠? 핸드폰 빼서, 그죠? 핸드폰 케이스 끼우기 전에. 예! 켜졌습니다. <laughs>
음.
아니, 이게 뿌연 게 없어져야 되잖아.
야, 머리색 예쁘다. 손소독. 아, 힘드네요, 밥 먹기.
안 와, 안 와. 일본말 나왔어. 야, 근데 너 거랑 내 거랑 색깔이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뭔가 다른가 봐?
그 부위만 다른 것 같아. 가슴살이랑 다리살이랑. 기다릴만 하네.
맛있어.
응.
이건 이거 뿌려서 먹나 봐.
음.
야, 진짜 경사 장난 아닌데?
야, 조심해서 내려와. 짐도 많은데.
오케이, 오케이. 음. 야, 저거 끼우면 완전 귀여울 것 같은데?
그치.
제 보보도 귀엽다. 그거 뭐야, 필통이야?
그냥 이렇게 만지작 만지작. 맛.
뭔가 되게 휑한 느낌이네.
조명만 있어도 예쁠 텐데. 거리에, 어떤 거리에나 있을 법한?
보라색을 좋아하시나 봐요?
제가 라벤더 림이잖아요?
아, 맞네.
그거에 맞춰서 줬다고 하시던데.
근데 너 라벤더 냄새도 좋아해? 난 라벤더 냄새 진짜 좋아하는데.
라벤더 냄새?
어.
라벤더 냄새?
내 최애 냄새야.
아, 그래?
최애 향이 라벤더야.
그래? 뭐 어디에 걸치란 말이야? 뭐지? 마지막 사진 아니게. 안 돼.
아, 근데 누가 봐도 뭔가 찰칵 이런 게 나오겠지, 설마. 어, 딸깍했어, 딸깍했어.
이제 됐다. 한다.
어.
됐어.
찍혔어?
응. 아닌가? 한 번 더 찍을까? <laughs> 어떡하지?
그게 찍힌 거야?
응.
너 원래 그렇게 좀 조용히 찍히는 스타일인가?
후레쉬가 안 터지니까 그런 것 같은데.
그래? 어, 무서워.
손조심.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불세기가 너무 세나? 줘봐. <laughs> 야, 내가 무섭다, 내가 무섭다.
그냥 옮길게. 시작!
야, 떨어져, 떨어져. <laughs>
있고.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역시 스노브야. 여기는 그리고 크림이 맛있어.
응. 라벤더 꽃말을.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이거 그거야? 대박.
맞아, 그거야.
코랄 캐니언인가요?
어.
와! 너무 예뻐. 내가 좋아하는 색이라.
야, 너랑 너무, 너무 잘 어울린다, 너랑. 색깔.
잘 쓰겠습니다. 너무 예뻐.
냉.
<laughs>
오!
아니, 나 진짜 요즘 립 정착을 못해가지고 보고 있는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
그리고 이 라인이 좀 유명한 것 같던데? 그, 뭐, 팜파스 있는 그 라인이잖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오, 고급다, 고급다.
오, 오, 색깔이, 오, 어른 색깔이야.
그런 거랑. 야, 내가 딱 좋아하는 색이야.
진짜?
7분.
걸어서? 근데 거기 편집샵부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문 닫는 거 아니야? 그치? 거기부터.
맞아, 맞아. 사람이 좋으면 좋을수록.
응.
네.
아, 이건 꼭 있는데.
아, 이거 내가 좋아하는 데 건데, 캠프로? 여기서 만나네? 나 여기 거 지금 하나, 둘, 네 개 있어.
여기
여기 있네. 여기 거 진짜 좋아.
들고 가는 거 생각만 안 했어.
그러니까 머리가 안 아픈데? 음.
블루 리본이 막 붙여져 있어.
음, 음, 멋있다. 중국 중국의 중국요리인가? 중국 애들이 이런 걸 정말 해 먹었을 텐데.
저희 주문할게요.
와, 진짜 고추가 장난 아닌데? 어, 마라가 아주 제대로인데?
그때 주영이, 소영이 셋 다 힘 다 똑같아. 응, 각자 각자의 재미가 없어. 응, 내가 옆에서 보면 애들이 엄청 기대고 되게 미안해. 걔 죽어라고 했는데 결국 손에 잡히는 게 없어서 애들이 지치는 거야.
나 팽이 너무 좋아.
나도
근데 그래서 내가 되게 미안해.
그치?
근데
숙주팽 이런 거
응.
내가 능력이 안 되니까 애들이
식감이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먹으려고 사실 마라탕 먹잖아.
되게 모르는 애 우리끼리만.
야, 근데 고기가 엄청 질이 좋은 것 같아.
덕분에 경복궁 와있네.
색깔이 진짜.
야, 또 이런 일이 생기는구나.
그래?
아니, 그러니까 미리 통화를 했어야 돼. 이렇게 문자로는 역시 안 돼. 나 약 못 먹어.
네, 소고기 하시고 네, 찍어 드시는 소스는 개인적으로 하나씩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음!
마장이라고 하는 깨소스 있고요. 해성 간장, 참기름 세 가지 중에서 본인 드실 거 하나 싶으시면 해성 간장을 담백한 거 좋아하시면
맛있다.
느끼하지 않은 거.
해성 간장을 그럼 담백한 편이세요.
음.
그러면 해성 간장 하시고 준비해드릴게요.
고고.
음, 음, 이거다, 이거다. 이건 찍어야 돼.
그러니까 웬일이야. 아니, 그거 어제 그거 뭐지? 그 연구 그 올리는 거 나는 계속 치는데.
네. 얘기하셔서. 맞네.
진짜 맛있지?
응.
와, 야, 이거랑 너무 잘 어울리겠다.
감자는 그냥 스프링이라고 이렇게.
응? 그냥 같이 먹어. 매우니까.
그러면 고구마 하나랑 과카몰리 하나.
고구마도 하나 주세요. 고구마랑 과카몰리요.
어때? 맛있지?
엄청 부드럽다.
얘는 완전 또 다른 맛이네. 이거 튀김이라 다 못 먹을 줄 알았거든, 느끼해서. 근데 너무 맛있다, 진짜.
일이 많아지지. 일이 많아지는데 근데 내가
여긴 또 오고 싶을 것 같아.
진짜 음식 맛있어.
예뻐라.
이것도 사이즈가 있는 거예요? 이건 이제 프리 사이즈 링이어가지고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좀 늘리시면 엄지까지도 아마 착용 가능하실 거예요. 안 붙거든요. 근데 아마 조금 이쪽 얇으셔서 끼시면 웬만히 안 빠지실 거예요.
엄청 많아.
말씀해 주시면.